우와, 주문했던 떡갈비가 왔습니다. 뜯어봅시다. 자, 열어보겠습니다. 빠밤. 우와. 오, 떡갈비 명작. 아, 이렇게 두툼하게. 오, 두껍다. 진짜 두껍다. 우와, 두꺼워. 이렇게 해서 60개? 우후. 얼마였죠, 이게?
6만 원.
60개 6만원, 59,900원.
5만 9천.
이 하나에 거의 1,000원꼴. 맛있겠다. 한 봉지에 두 개가 들었군요. 이게 어쩐 되게 두껍다 했는데 두 개였습니다. 맛있겠다. 그래도 이게 총.
빨리 먹어볼래?
그러죠. 이따가 한번 먹어봅시다. 드디어 요리를 시작합니다. 홈쇼핑에서 봤을 때 상당히 두꺼워 보였는데 실제로 보니까 어떤가요?
얇기 그지없습니다.
얇네요. 좀 두꺼워 보였는데 좀 다른 것 같은 느낌. 아쉽지만 그래도 맛있겠죠.
이거
한 장에 1,000원꼴인데 집 앞에 마트에서도 비슷하게 5장에 5,000원 이런 식으로 팔더군요. 굳이 여기서 안 사 먹었어도 됐는데, 하지만 그래도 TV 나온 제품이니까 한번 믿고 먹어봅니다. 이게 냉동된 채로 오기 때문에 상온에서 자연스럽게 해동을 좀 해놓고, 해동이 좀 된 상태에서 약한 불에다가 얹어놓고 지금 익히고 있습니다. 맛있긴 하겠다. 고기 좋아요, 고기 좋아. 그냥 마트에서 사도 됐다고, 괜히 샀다고 불평을 하는 우리 요리사님. 한번 맛을 평가 한번 해주시죠.
똑같네. 맛있어 하는 거야.
마트에서 파는 거랑 똑같답니다. <laughs>